안녕하세요. 황, 황무지개입니다. 음, 요즘 코로나 때문에 되게 어, 불편하시잖아요. 집에 많이 계시고 그래서 집에서 연습하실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오늘도 새 찬양 올려드릴게요. 오늘은 삼백칠십일 번 시와찬미 삼백칠십일 번 나의 안에 거하라. 어, 오늘은 오른손 천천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음, 먼저 이거는 지금 여기 샵 세 개 붙은 A 메이저 곡이에요. 그러면은 아주 간단해요. 거-, 보시면은 A 하나 하시고 D, B 마이너, E 만 하시고 F 샵. 네, 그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이제 간간히 이렇게 세븐 붙은 것들도 나오고요. 어, 그쵸? 그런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다 하실 것 같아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오른손만 천천히 찬양하면서 해보실게요. 자, 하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 A 메이저, 그 메이저를 한번 쳐보세요. 도샵, 파샵, 솔샵 하는 부분. 한번 이렇게 스케일 해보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처음에 이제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해요. 그래서 하나, 반 이렇게 시작하죠. 나의 안에 거하라 하실 때 처음에 시작을 이렇게 하실지 이렇게 하실지, 어, 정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. 조금 음색의 차이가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나의 안에 거하라 이렇게 좀 잔잔한 느낌으로 시작을 하시게 되고, 여기로 시작하시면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이렇게. 음. 어느 게 나으실까요? 음. 조금 마음이 뭔가 산만하고 불편하심이 있으면 좀 낮은 음으로 시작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아니면, 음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조금 더 이제 밝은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, 내가 너무 다운되어 있다 그러신 분들은, 어, 이렇게 조금 이 자리에서 하실지 이 자리에 하실지를 정하고 네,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이걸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. 빨랐나요? 네. A 코드 seven 하실 때 솔음 같이 쳐주시고 하나님 D 코드 치시고 그 다음에 B 마이너 모든 환난 가운데 D로 가셔요. E에서 D 너를 지키는 자라 seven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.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F sharp minor 보세요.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네, 음만 이렇게 오른손만 짚어드렸어요. 천천히 정확하게 보고, 보시면서 음, 익혀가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 왼손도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